요새 제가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보면 이런 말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어떤 프로나 보면 이 세상이 살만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살만해요? 대답을 못 하시는 거 보니까 살만하기도 하고 살만하지 않기도 하고. 근데 우리는 긍정이라고 하는 말 때문에 이 세상은 살만한 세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사실 가만히 보니까 세상에 살기가 너무 힘들어. 돈이 없어서 힘든 게 아니고 뭐 육체가 건강이 안 좋아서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하여간 세상이라는 자체가 힘이 들어. 힘이 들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건강한 사람이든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든 살아간다는 그 자체가 늘 나의 삶에는 하루하루가 변수가 생겨버려요. 내가 예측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사건들이 생겨버려요. 이걸 어떻게 대처하지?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저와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이 세상이 살만한 세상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유는 나의 지혜는 한계가 있고 나의 경험은 한계가 있어요. 저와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믿는 그 하나님은 한계가 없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내가 믿는 그 분은 절대 부족하지가 않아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아니. 다윗이 부족한 게 많은 사람이라도 불구하고 나는 부족한 게 없대. 그럼 다윗의 말이 사실이요, 거짓말이요? 어? 사실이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부족한 게 많이 있지만 여호와가 나와 함께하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한단 말이에요. 세상은 살만하다 살만하지 않다 그것보다도 이 세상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살만한 세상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보세요. 2025년도 1월달 언제 지나갔어요? 뭐요?
우리가 2025년도 1월 첫째 주 예배 드리면서 시작한 게 우리말로 하면 엊그제 같아. 근데 그건 거짓말이야. 사실은 엊그제는 아니야. 근데 그마저 세월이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 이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벌써 2025년도를 놓고 보니까 반년, 6개월을 살았어요. 이랬던 저랬던 살았어요. 근데 가만히 우리가 삶의 모습에서 나를 돌아다 보니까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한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저희도 죄송하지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조금만 가슴이 벌렁벌렁 거려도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제가 불과 2, 3일 전에 닥터가 약을 하나 줘서 그 약을 하나를 먹었잖아요. 이 약의 부작용인지 모르지만 약을 먹은 밤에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면서 식은땀이 쫙 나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 잘래다가 겁이 덜컥 나서 박건호 성도 옆에 주무시는 그 옆에 그 방으로 옮겼어. 새벽 2시까지 막 너무 힘들어서 박건호 성도를 깨울까? 앰뷸런스를 부를까? 이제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근데 그것을 왜 이 말하냐면 저는 전혀 그런 일이 내 앞에 있으리라 예상을 나는 못했어요. 누구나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다가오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 마음속에 내가 결론은 이거였어요. 주님 앞에 뭐 해보자? 기도해보자. 그래서 거기 앉아서 기도하다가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이 기도 좀 해보자. 그리고 눈을 감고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어. 아침에 일어나 개운해. 앰뷸런스 타고 갔으면 그냥 돈만 들어갈 뻔했어. 순간순간 그런 일이 있지만 제가 왜 이 말하냐면 우리는 다 앞일을 예상할 수 없고 우리는 다 부족하다는 거예요. 오늘도 잘 살았지만 내일은 어떻게 사는지 우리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성경에서 오늘 우리에게 다윗이 고백하는 말이 뭐냐면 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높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뭘 해줬는데 이름을 높여? 하나님이 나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야?
뭔가 하나님의 고마운 게 있어야지 이름을 높이지. 근데 보니까 6개월 동안 그래도 이렇게 살게 하신 것에 대해서 나는 감사한 거예요. 순간순간 두려워 떨리는 적도 있었지만 감사한 거예요. 저는 그래서 우리 사랑의 귀한 믿음의 성도들하고 한번 봅시다. 왜 주님의 이름을 높여 하나? 왜? 무엇 때문에? 근데 늘 나에게 뭘 줬어요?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내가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의 것 뺏을 것도 없는 것 뺏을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 불쌍히 여겨 주시지 않으면 받지 못하는 게 은혜야. 근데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은 나는 부족한데 모든 사건 사건마다 은택을 입혀 주었어. 여기 이 시간까지 온 게 내 노력과 내 땀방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주어서 여기까지 왔다 이 말이에요. 죽을 것 같은데 죽지 않고 살아서 여기 있는 것은 내가 좋은 약을 먹어서가 아니라 좋은 의사를 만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서 은혜를 입혀줘서 6개월 동안도 하나님이 지켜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2절에 말하잖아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모든 은택을 잊지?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를 잊어서는 돼요, 안 돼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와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 누구에게 도움을 받았으면 우리 잊어, 아니죠? 아니죠. 늘 그 사람 볼 때마다 나 그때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시간이 많이 흘러서도 그때 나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저희 머릿속에도 가장 힘들 때 선배 목사님이 내가 미국에서 너무 힘들으니까 한국에다 전화했어요. 목사님, 이민 왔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민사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아서 못 살겠어요. 근데 그 선배 목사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그 한마디야. 장 목사, 비바람이 오면 365일 매일 오냐? 그 비도 오다가 그치겠지. 아무 소리 하지 말고 힘들고 어려우면 엎드려 기도해. 잠깐만요. 선배 목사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음성이야. 그거는 선배 목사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은혜를 주신 말씀. 그래서 저는 그 음성을 듣고 이민목회에 맞아, 365일 매일 소랑비가 오겠어? 오다가 말겠지. 맞아, 바람이 태풍이 365일 매일 불겠어? 불다가 말겠지.
저는 그게 은혜예요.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에 나는 모르지만 이 태양과 이 푸른 나무와 모든 것들이 한번 보세요. 태양이 나에게 기쁨을 주면 은혜입니다. 푸른 나무가 나에게 시원함을 주면 은혜입니다. 믿습니까? 옆에 우리 믿음의 성도 얼굴 볼 때 웃으면 은혜입니다. 왜 이 말하냐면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늘 그분이 나에게 뭘 줬기 때문에, 늘 그분이 나에게 사건 사건마다 은혜를 줬기 때문에 나는 그분의 이름을 높이고 싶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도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름을 송축하라. 송축이 뭐예요? 그 이름을 축하하라, 축복하라, 높여주라 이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면 그분에게 받은 은혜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바로 그 얘기래. 우리 권사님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면 생각, 늘 삶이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야, 그 고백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되는 거야. 지금까지 걸어온 건 내 힘으로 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살아온 건 내 돈으로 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살아온 건 누구 때문에. 지금까지 걸어온 모든 이 순간순간만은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다윗이 고백한 것 같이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야 돼요, 안 잊어야 돼요? 잊어야 돼요, 안 잊어야 돼요? 근데 왜 잊어? 그 은혜를 잊고 짜증내잖아. 그 은혜를 잊고 시험 들잖아. 그 주님의 은혜가 내 속에 있으면 시험이 들어올까, 시험이 안 들어올까? 에? 왜 대답 못해? 내가 은혜 있는 사람 시험 들었다는 얘기는 들어보질 못했어. 은혜가 없어지니까 시험에 드는 거지. 저와 사랑하는 귀한 믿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세요. 입술로 고백하세요. 그분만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분만이 나를 치료하십니다. 그분만이 높여요. 왜? 그분에게 수많은 은혜를 가지고 살아왔잖아요. 순간 순간 낙심스럽고 절망스러워서 눈물 흘리며 나 이제 그만할 거야, 나 이제 예배당 안 갈 거야 하다가도 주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예배는 또 오게 되잖아. 그게 우리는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시험 든 것 같으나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어서 시험에서 또 풀려주시고, 절망할 것 같으나 절망 가운데 은혜를 주어서 절망에서 소망을 가지고 일어나게 하시고, 쓰러지는 자 같으나 주님께서 또 은혜를 주어서 용기를 주어서 힘을 갖게 하시고. 믿습니까? 다윗은 말하는 거예요. 다윗이 알잖아. 그 형제 중에 가장 말째로 태어나서 아버지가 인정하지 않고 형제들도 인정하지 않았던 그 다윗이 왕이 될 줄을 누가 알았어?
그는 시편 23편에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건 형편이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죽음의 길을 다닌다 할지라도 그 죽음의 길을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이유가 뭐야? 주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맞아요. 주님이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해주는 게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함을 믿습니까? 왜 믿어야 되냐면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예배당에 오신 거예요. 사단 새끼가 함께 했으면 예배당에 안 왔어. 이 시간 놀러 갔지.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내 발걸음을, 내 마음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해 주고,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야. 주여, 나는 속아지가 못되고 죄악 많은 인간인데 그래도 하나님 날 불쌍히 여겨서 오늘 거룩한 주일날 나를 예배당에 불러주신 것 주님의 은혜요, 은혜 아니에요? 은혜요. 따라합시다. 나는 속아지가 거시기한데, 왜 하다 말어? 거시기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당으로 불러주시니 주님의 은혜로다. 할렐루야. 내가 깨끗하고 내가 정결해서가 아니라니까. 나는 죄 많고 더러운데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서 그래도 너 예배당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혈의 피를 통해서 그 죄사함을 받으라고 불러줬다니까. 믿습니까? 왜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된다고요? 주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뭘 주기 때문에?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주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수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간증합니다. 내가 이럴 때 주님이 함께했다고, 저럴 때 주님이 함께했다고, 난 절망할 때 그때 주님이 함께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수많은 간증, 맞아요. 그 수많은 간증은 다 은혜 받은 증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입술에는 늘 하나님을 높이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절 말씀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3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셨다. 뭡니까? 왜 주님을 높여야 되느냐? 늘 그 주님은 나를 뭐 했어요? 그 주님은 나를 뭐 했어요? 치료해 줬어. 잠깐만, 잠깐만. 치료라는 게 병만 치료받는 게 아니야. 정신도 치료받는 거야. 예배당에 나와서 우울증 걸리는 사람이 예수 받고 은혜 받으니까 우울증에 물러가면 치료 된 왠지 모르게 마음에 두근두근거리고 걱정과 근심이 태산 같은데 주 앞에 나와놓고 보니까 내 마음속에 근심이 사라져서 치료받은 거예요. 주 앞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영육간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그래서 말합니다. 늘 나를 치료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높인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그분이 나를 고쳐주었다. 고쳐주었다는 거예요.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파멸 속에서, 파멸은 뭐예요? 멸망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인자와 긍휼로 나에게 머리에 관을 씌워 높여주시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예수님 때문에 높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유권사님이 만약에 예배당에 안 나왔으면 유권사님이 아니야. 유아줌마지. 유할머니. 그래도 예배당에 나와서 권사 직분 받았으니까 권사님 권사님 그러지, 예배당 안 나온 사람은 우리 권사. 이게 하나님께 받은 우리 직분, 성도라는 직분이 이건 높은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말하는 거예요. 인자와 긍휼로 나에게 관을 씌워줬다, 높여줬다 이 말이에요. 부족한 나를 높여주었으니 내가 주의 이름을 어떻게 찬양을 안 하겠냐 이 말이에요. 저도 부족하지만 늘 주 앞에 감사한 것은 부족한 종을 하나님의 일꾼 종으로 삼아주신 것, 이건 천번 만번 아무리 둘러다봐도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할 조건이에요. 또 감사한 것은 저같이 부족한 사람에게 여기 우리 권사님, 우리 여러분들 같은 이 귀한 어디다 내놔도 부족함이 없고 아까운 우리 성도님을 양주교회 성도로 하나님 불러주신 것, 저는 너무너무 감사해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성도 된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 주신 것 감사하기 바랍니다. 때를 따라 내가 아플 때 기도했더니 그 병도 고쳐주신 거 기억나십니까? 있잖아요. 아, 여기 아픈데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해 낫잖아. 하나님 은혜잖아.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빨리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받은 은혜를 너무 빨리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아이고, 나 이제 앞으로 예수 잘 믿고요, 끝까지 잘 살겠어. 그 은혜를 너무 빨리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3일만 지나가면 어저께 눈물이 간데온데 없어졌어. 5일만 지나가면 언제 울은지도 몰라. 눈물로 주님 앞에 사는 게 또 고백, 그 잃어버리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은 늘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를 높여주시는 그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보면 왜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하나? 세 번째 뭡니까? 뭐예요? 늘 나에게 뭐예요? 좋은 것을 주셔요. 근데 왜 이 말하냐면 어떤 주님께 비유로 말씀하는 거예요. 어떤 아이 아버지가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줄 아버지가 있다 없다? 없다. 어떤 아이 아버지가 자식이 와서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아버지가 없다. 아무리 악한 아버지일지라도 자식에게 뭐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내가 왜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냐면 주님은 이 시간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베스트, 최고의 것을 주시기를 원해요. 믿습니까? 여기 성경 말씀에 그렇게 했잖아요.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서 내 청춘으로 뭐같이? 제발 좀 우리 청춘이 돌아왔으면 좋겠어. 독수리같이. 왜 웃어? 우리 청춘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돌려도 청춘, 육체의 청춘은 아니지만 영혼의 청춘에 돌아와서 늘 성령이 충만하고 늘 은혜가 충만하고 늘 주님의 감사를 고백하는 그런 영적 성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왜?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내 청춘 독수리같이 뭐했다고? 새롭게 하신다. 놓고 보면 그래요. 과거의 장두만이가 아니라 오늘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새로운 장두만이로 은혜를 베풀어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5절 말씀을 큰 목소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이 시간도 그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나쁜 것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주셔요. 근데 가장 문제는 좋은 것을 받으면서도 좋은 줄 몰라. 그게 문제야. 그럼 가장 좋은 게 뭡니까? 돈 뭉치? 다이아 반지? 가장 좋은 거는 주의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저와 사랑하는 귀한 믿음에서 가장 필요한 좋은 것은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아이 아버지에게 말했듯이 아무리 악한 아버지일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알거든 가장 좋은 것을 뭐로 표현했어요? 성령으로 표현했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이 시간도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시면 그 영이 나를 지혜를 주셔요. 하나님의 준 지혜 가지고 갈 길을 찾아요. 하나님 주신 지혜 가지고 할 말을 하게 만들어요. 믿습니까? 그 성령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도 하셔요. 아무쪼록 6개월 동안 이끌어주신 주님, 남은 반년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입시다. 기도합니다.